자, 이 두 문제의 풀이를 보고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분수를 여기다가 채워놓으면 돼. 한번 볼게. 첫 번째 문제. 지금 두 사각형은 전부 다 평행사변형이야. 평행사변형 A, B, C, D일 때 A, B, C, D 넓이를 사십으로 줬어. 그때 어, E, C, F 넓이를 구하라 이런 얘기인데 먼저 삼각형 얘 한번 볼까? 삼각형 E B C. 삼각형 E B C. 여기 비씨이라고 나와 있다. 그지? 얘 넓이가 십육이다. 그럼 이 십육인데 십육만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게 아니고 십육에다 뭘 보탤 거야. 누굴 보태냐면 요거 X 얘를 더해버리면 누가 나오냐면 삼각형 디비씨가 나와. 디비씨 넓이는 어떻게 된다? 십육 플러스 X로 표현이 되는데 X로 표현이 되는데 이거는 전체 평행사변형 넓이 얼마가 된다? 그렇지, 절반이지. 이렇게 돼. 맞지? 어? 디비씨 넓이야, 그치? 이때 우리가 삼각형 D를 F로 바꿔. 비씨는 그대로야. 그럼 어떻게 되냐면 비씨를 밑변으로 보는 거지, 그지? 밑변과 평행한 선본 위에 있는 D를 F 뒤로 밀어버리는 거지. 그래서 에프비씨를 만들면 밑변은 비씨로 동일해. 그치? 밑변은 얘야. 그 다음 높이는 어떻게 돼? 높이는 평행선 사이의 거리니까 얘로 동일하지. 그래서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넓이가 똑같아. 그럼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당연히 얘 넓이는 십육에다가 누굴 보태야 돼? 그 보태는 애가 묻는 삼각형 이씨에프가 되겠지, 그치? 그럼 이씨에프를 K라고 했을 때 당연히 얘가 위에 거하고 똑같은 거 알겠지, 그치? 어, 똑같아. 그럼 결국은 우리가 얘를 K로 쓸 이유는 전혀 없고 얘 역시도 뭐란 얘기야? X라는 얘기고 X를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결국 얘가 평행사변형 넓이의 이분의 일 절반이니까 사십의 절반 얼마? 이십이 돼줘야겠지. 그럼 X는 얼만데? X는 자연스럽게 뭐? 넓이 사가 된다. 이렇게 풀어줄 수 있단 말이야. 어, 정리할 수 있겠지? 음. 자, 다음 문제로 가볼게. 자, 그러면 결론을 한 번 더 짚고 지나가자. 삼각형 누구 넓이하고 디비이 넓이다. 그지? 결론 삼각형 디비이 넓이하고 넓이가 똑같다 했을 땐 등호 쓰면 되는 거 알지? 그지? 삼각형 누구? E, C, F하고는 넓이가 똑같다. 그래서 우리는 이십에서 십육을 그냥 빼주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정답 사다. 할 수 있겠지, 그지? 어, 요 주황색, 요 주황색 서로 넓이가 똑같다. 얘도 똑같이 X다. 이렇게 결론 내려주면 돼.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볼게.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역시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을 생각을 해줄 거야. 음, 절반이야. 볼게. 삼각형 에이비에프 이렇게 잡았어. 삼각형 에이비에프. 삼각형 에이비에프는 문제에서 뭐 줬는지 한번 볼게. 에이비이, 에이비이는 이십삼이다. 얘를 줬어. 그리고 나머지 여기는 안 줬단 말이야, 그지? 요거를 일단은 K라고 줄게. 삼각형 이비에프는 K다. 음. 그러면 얘를 이십삼 더하기 K라고 표현할 수 있고 얘가 뭐야? 그치, 평행사변형 넓이의 이분의 일이지. 곱하기 이분의 일.
되겠습니까? 이유를 물으면 야, 이유는 너무 간단하지. 여기에서 F에서 에이디와 비씨의 평행선을 딱 그으면, 그치? 위가 X면 아래도 X, 여기가 Y면 요렇게 대각선이니까 얘도 Y. 전체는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 그치? A, B, F는 X 더하기 Y. 어, 확실히 보이지? 자, 그리하여 우린 이렇게 적을 수 있고 또, 또 봐봐. 삼각형 하나 더 있어. 누구냐면 이번에는 요렇게 봐. 디비씨 요렇게 디비씨. 삼각형 디비씨도 똑같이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이야. 근데 그때 표현하기를 봐봐. 문제에서 비씨에프 얘는 십칠이라고 줬어. 그럼 십칠에다가 K 똑같이 더했어. 거기에다가 문제가 묻는 얘를 뭐라고 할까? 그치, 얘를 X라고 하자고. 그치? 그럼 더하기 X까지 했을 때 역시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이니까 우리는 방정식을 하나 만들 수 있지. 어떻게? 이십삼 더하기 K도 절반. 그 다음에 십칠 더하기 K 더하기 X도 절반. 이거지? 그럼 양변에 케이케이 없어지지? 없어지고 남는 것은 X, 십칠 이항하면 X는 얼마다? 육이다. 이렇게 남는 거야. 되겠어? 그래서 문제가 묻는 정답은 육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 되니? 그럼 결국은 얘도 뭐냐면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을 쓴 거야. 그래서 제목을 채우자면 평행사변형 넓이의 이분의 일을 이용하는 문제다. 이렇게 해서 제목을 완성할 수 있어. 어, 정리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최종적인 정리를 한번 해보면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이 당연히 얘 절반이고, 그지? 펜 따라오자. 에프비씨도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이다. 이거 읽을 수 있고, 또 에이비에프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이다. 충분히 읽을 수 있겠지, 그지? 그리고 중간에 모르는 거 누구? K로 두고 이쪽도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이니까 십칠 더하기 K 더하기 X는 아까 풀었던 이십삼 더하기 K와 똑같다. K, K 없어지고 X를 충분히 구할 수 있다. 이해되겠지? 어, 두 문제 정리하고 또 다음 강의로 넘어갈게.